원주 관설 반곡 권역에 소재한 아파트 현장 영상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는 지역은 관설동과 반곡동입니다. 이 지역은 관설 하이패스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서 높은 교통 편의와 접근성을 자랑하고 있으며 원주 최초로 트레이더스가 들어오는 지역으로 상권에 대한 이용 편의도가 좋은 곳입니다. 또한 가까이에는 원주천이 있어서 산책을 하기에도 좋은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아파트는 관설동 힐스테이트 레스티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힐스테이트는 총 세대수 구백칠십오 세대로 지상 최대 십팔 층 열세 개 동 규모로 조성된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일 점 오사 대입니다. 참고로 최초 분양 당시의 가격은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여 평당 약 천사백이십만 원 수준으로 삼십삼 평형 기준으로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아파트는 동문디이스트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입주를 시작하는 동문디이스트는 총 세대수 팔백칠십삼 대로 지상 최대 십오 층 열한 개 동 규모로 조성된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사 대입니다. 참고로 최초 분양 당시의 가격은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해서 평당 약 천삼백사십만 원 수준으로 삼십삼 평형 기준으로 사억 사천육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아파트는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입주를 시작하는 유승한내들 더스카이는 총 세대수 삼백팔십육 세대로 지상 최대 삼십구 층 세 개 동 규모로 조성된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구백삼십삼 대입니다. 참고로 최초 분양 당시 가격은 발코니를 포함하여 평당 약 천이백십만 원 수준으로 삼십칠 평형 기준 사억 오천백육십사만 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아파트는 관설동 유보라 마크브릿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입주를 시작한 유보라 마크브릿지는 총 세대수 사백칠십육 세대로 지상 최대 십오 층 여섯 개 동 규모로 조성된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사 대입니다. 참고로 최초 분양 당시의 가격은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여 평당 약 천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삼십사 평형 기준 삼억 구천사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원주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원주 아파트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양한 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십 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원주 신축 아파트 매매 및 분양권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면 좋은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생생한 영상 자료와 다양한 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